간사님, 어, 지금 송구하다는 말씀을 지금 몇 차례나 주셨는데요. 사실 오늘 우리 긴급 현안 질의를 하게 된 이유는 이제 늘봄 학교에 대한 극우 교사들의 이제 침투에 대한 국민들의 불안감 또 이 분노를 조금이라도 해결시켜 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는데요. 정말 안타깝게도 그 당사자인 이주호 교육부 장관 또 이수정 전 저 자문관이죠. 그 교육정책 자문관, 손효숙 자문위원, 이배용 위원장님 모두가 이 자리에 안 계십니다. 과연 학부모님들 또 국민들이 오늘 상임위를 보면서 이 정말 치밀었던 분노가 풀리셨을까? 또 늘봄 학교에 대한 신뢰를 회복했을까? 이런 걱정이 아직도 남아, 남아 있습니다. 이런 문제는 우리 국회 교육위원회에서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, 우리 학부모님들이나 또 학생들이 좀 안심할 수 있는 교육 환경 만드는 데 함께 노력해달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. 저도 간단히 좀 한 가지 좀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. 이 핵심은 사실 손효숙 자문위원보다 더 그 손효숙 자문위원을 직접 어, 추천한 이수정 교수예요. 근데 아직도 많은 언론에서는 이수정 교수가 이렇게 빠져나와 있거든요. 사실 이수정 교수에 대해서 아까 우리 차관님께서도 정확하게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. 이주호 장관과 이수정 교수의 사이는 어떤 관계인가요?
그러니까 제가 확인해 본 바로는 그러니까 자문관으로 지어 저기 파견을 받게 된 과정은 전임 자문관이 이제 거기 사직하면서 어, 유초정도 유초 중등 교육에 그러니까 전문가를 좀 그 물색 추천을 한 추천을 받았던 모양입니다.
네. 그러니까 이제 누구로부터 추천받으셨다는 건데
어쨌든 추천을 받으신 것 같습니다. 그,
정책자문관이 교육부 장관이 두 명을 두고 있잖아요.
그 지금 이제 저희가 보좌관이 있고 그다음 민간 파견 자문관이 있는데 민간 파견 자문관 아시는 것처럼 이제 케이디아이 파견 자문관이 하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유초중등 교육에 어, 직접 있는
네. 네네. 그러니까 한 분은 이주호 장관 십칠 대 국회의원 할 때 보좌관 출신 맞죠?
예, 그렇습니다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자문관이 자기 보좌관처럼 가까운 사람을 둔단 말이에요. 근데 정말 생초 모르던 사람을 자문관으로 뒀던 게 과연 국민들이 이해를 하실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. 제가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제보들이 있어요. 지금 이수정 자문관이 말씀 주신 것처럼 초중등, 초중등 정책과 교원 정책, 특히 늘봄학교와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사업에 깊이 관여했다고 그래요. 이 두 사업이 우연일지지 모르지만 이주호 장관의 중점 사업입니다. 그 사업을 가장 앞장서서 전개한 분이 이수정 교수다라는 것은 부인할 수 없으실 거예요. 자, 다음은 제가 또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것이 그 옛날에 그 저 돌봄 학교 같은 경우는 한국교육개발원에서 대행을 하는데 갑자기 한, 한국교육개발원에서 대행하다가 한국과학창의재단으로 변경했어요. 그 이유는 뭔가요?
네, 그 교육개발원 여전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늘봄 중앙지원센터 역할을 하고 있고요.
아니요. 근데 이 늘봄학교, 늘봄 허브 같은 모든 이 프로그램은 이제는 한국과학창의재단에서 주관하잖아요.
예, 예.
근데 이 여기에도 이수정 자문관의 영향력이 확인이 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일단은 예, 우선 제가 그 확인해 드릴 수 있는 사항은 우선은 그 캐디가 하고 있는 역할은 이제 통계 관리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가이드라인 만들고 하는 정책 지원 역할을 합니다.
알고 계세요? 그 문제?
그건 연구원이기 연구소이기 때문에 그 역할은 그대로 하고 있는 중이고요. 지금 이제 한국창의재단에서 하는 역할은 그러니까 그 우수한 프로그램들을 대학이나 기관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들을 어, 질 관리를 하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보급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역할은 창의재단이 개별적인 사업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.
그러니까 창의재단이, 그러니까 차관이 볼 때도 아주 적임자예요. 그러니까 적절한 기관 맞아요?
예, 예, 역할은 그쪽 창의재단이 실제로 이러한 실무적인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역할은 창의재단이 하고 있습니다.
그 지금 이수정 교수가 리박스쿨 프로그램 창의재단에 최대한 많이 선정할 수 있도록 압력 행사한 사실은 아세요?
저는 그건 알 수, 아, 그 저희 과정으로는 없- 확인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저 또 한 가지가 지금 이제 이수정 자문관이 약 이 년 동안 활동을 했는데 정말 대한민국 교육부를 정말 의심할 수밖에 없는 대목이 여기예요. 이수정 교수가 자문관이 이 년 동안 활동하면서 그분의 발언과 회의록과 그분의 뭐 문서 일체를 요구했더니 단 한 건도 없다라고 그러는데 유령이었나요, 그분이? 어떻게 이 년 동안에 장관의 두 명밖에 없는 정책자문관의 활동 내역이 단 한 건의 문건으로도 없냐는 거예요. 그거 제출을 안 하시는 겁니까? 아니면 은폐하시는 겁니까?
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요.
네.
우선 이제 자문가는 정책 그 개선 라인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
그러니까 어떤 대화, 뭐, 저 회의록이 없다 이거예요?
직접적으로 의사, 의사결정에는 참여하지 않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어떤 이제 문서로 된 그분의 어, 뭐 언사나 이런 것이 전혀 기록이 없, 남아 있는 게 하나도 없다 이거죠?
예, 그러니까 거- 그냥 정책 컨설팅하는 자문 역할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네. 만약에 그거 저희가 찾아내면 차관님 책임지세요.
그러니까 지금 제가, 제가 지금까지 확인한 바로는 없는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.
음. 예, 그건 좀 확실히 좀 얘기해 주셔야 됐고, 저기 늘봄교육 국장님, 저 예해란 국장님 나오셨어요?
네, 예.
예, 마이크 좀 잡아주시고. 그 이 이수정 자문관이 리박스쿨에서 창립한 단체의 엠오유를 체결하도록 강요를 했다는 사실은 우리 교육부 관계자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요. 대선 이후에도 극우단체 토론회 개최를 계속 지시하고 그랬다고 그러거든요. 그 사실 알고 계시죠?
저는 엠오유 건만 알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엠오유, 예, 엠오유 저 체결하도록 강요한 바는 있죠.
아, 아 강요했다기보다는 엠오유 문건으로 가지고 와서 이제 검토를 요청했습니다.
네. 근데 그거 우리 교육 공부, 저 공무원 공직자들이 동의 안 해주셔서 결국 체결이 안 됐죠.
네.
그러니까 상당히 영향력을 행사한 사실은 이거 내부적으로 다 제가 제보받은 거예요. 그 거짓말 치시면 안 되고 상당히 영향력을 행사하고 부당한 내용을 강요한 것을 느꼈던 분들이 많다고 그러는데 동의하십니까?
제가 이제 엠오유
아, 말씀하기 어려우면 그냥 말씀하기 어렵다고 그러세요.
네.
거짓말은 치지 마세요, 대신.
네, 말씀드리기 좀 어렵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앉으십시오. 자, 지금까지 저 우리 본 질의를 마쳤고 약 한 십오 분 정도 쉬었다가 하는 게 어떨까요, 우리 간사님? 네네. 그러면 네 시 반부터 회의를 속개하도록.